네, 발표합니다. 넥스트바이오메디컬이죠. 2일차 15시 경쟁률입니다. 밴드 상단이고 유통가능 물량 대단히 많고 12시에 청약 건수가 7만 2천 건이었고 1,500억이었죠. 증거금이. 지금 15시 현재 보니까 9만 5천 건. 네, 얼마 안 늘었어요. 한 2만 3천 건 정도밖에 안 늘었죠. 네, 보통은 2배 정도 가죠. 1,500억이었는데 지금 15시 현재 2천억이죠. 500억밖에 안 늘었어요. 네, 얼마 늘진 않았죠. 균등은 12만 5천 주인데 현재 1.31이고 비례 한 주는 163만 9천 원입니다. 뭐 이게 온라인 한도가 적은 관계도 있겠지만 유통 가능 비율도 너무 많고 손실도 지금 현재 좀 크고 8월 20일 상장이고요. 최종 예상하면 균등은 한 주 이상씩 받을 듯 같고요. 10만 5천 건 정도 들어가 그러면 균등이 12만 5천 주인데 1.19죠. 네, 20% 확률로 두 주씩 받을 수 있고 나머지는 균등만 해도 한 주씩은 무조건 받을 듯 보여지고요. 최종이 비례 한 주는 200만 원 정도 예상이 됩니다. 환불이 4일이니까는 29,800원에서 자기 돈을 청약한다면 그 정도 한 3만 원 정도 언더에서 판다 그러면 익절이겠죠. 수수료가 2,000원 있기 때문에 균등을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수수료가 있다 그러면은 비례로 그냥 받는 게 한 계좌 몰아서 받는 게 훨씬 유리할 수도 있겠죠. 한 2천만 원 넣으면은 최종 10주 정도 받고요. 네, 균등 포함해서 한 12주 정도 받을 수 있는 거죠. 2천만 원 만약 청약한다 그러면은 2천만 원 청약한다 그러면은 8,000원 정도 이자를 내면 되고요. 본인 수수료 2,000원 발생한다 그러면은 총 1만 원만 내도 11주, 12주를 받기 때문에 5개좌 청약하는 것보다는 이게 유리할 수가 있죠. 매도할 때도 훨씬 편할 수도 있고. 4,000주 청약했을 때 한다 그러면 5,800만 원이 필요한데 최종 한 30주 정도 배정이 될 듯 보여집니다. 네, 한 계좌로 모아서 청약을 하는 게 유리해 보이는데 뭐 균등만 할지 한 10주만 받을지 그 정도 선에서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전진에 집중하는 게 좋겠죠. 네, 전진 뭐 근데 전진도 뭐 한 500억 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어차피 배정을 많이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이번 주는 종목들이 다 그닥이죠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